토트넘 손흥민 선수가 유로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한국인으로 자랑스럽다라는 손흥민 선수의 말이 매우 감동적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영국에서 선수로서 활약하고 있지만 하부리그에서 코치로 활약하는 한국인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 감동적인 스토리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오십팔 세의 한국 남자, 축구 하나 믿고 영국으로 갔습니다. 언어가 통할지 의문이고 한국인인 그를 아무도 그를 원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 남자가 무려 칠십오 년 만에 팀을 우승시켰다. 목수, 택시기사, 마트 직원으로 구성된 선수들. 진흙밭에서 시작된 축구가 마을의 전설이 되기까지의 감동 스토리. 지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하루를 행복하게 해줄 거예요. 죄송해요, 미스터 박. 경력은 충분하시지만 언어 문제가 있을 것 같고 영국 축구 문화를 이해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요. 런던 첼시 지역의 한 축구 에이전시 사무실에서 박철수는 또 한 번의 거절 통보를 받았어요. 깔끔한 정장을 입은 삼십 대 에이전트 마크 윌슨이 그의 이력서를 대충 훑어보더니 고개를 저으며 말했죠. 이미 스물 번째 거절이었어요. 하지만 제가 한국과 미국에서 삼십 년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영국이에요. 완전히 다른 축구 문화거든요. 게다가 선수들과의 소통도 큰 문제가 될 거예요. 마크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박철수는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더 이상 설득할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밖으로 나오니 런던의 차가운 삼월 비가 그의 어깨를 적셨어요. 킹스 크로스 역으로 향하는 지하철 안에서 박철수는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어요. 오십팔 세의 나이, 회색빛 머리, 그리고 깊게 팬 주름들. 영국 사람들 눈에는 그저 늙은 동양인으로만 보일 뿐이었어요. 킹스 크로스역 근처의 작은 원룸으로 돌아온 박철수는 냉장고 문을 열었어요. 남은 건 우유 한 팩과 식빵 반 봉지가 전부였죠. 한국에서 가져온 저축이 거의 바닥났어요. 매주 삼백 파운드의 방세와 생활비를 감당하기 위해 한인 식당에서 설거지, 아르바이트까지 고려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책상 위에는 낡은 노트북이 놓여 있었고 화면에는 오늘 확인한 마지막 구인 광고가 떠 있었어요. 박철수의 이력서는 결코 초라하지 않았어요. 미국 리그 이 부 팀인 템파베이 라우디스 에프씨를 일부로 승격시킨 경험이 있었고 북미 청소년 축구선수권 대회에서 삼 위에 이끈 경력도 있었죠. 하지만 영국 축구계는 그의 삼십 년 경험보다 언어, 장벽과 문화적 차이를 더 큰 문제로 여겼어요. 휴대폰이 울렸어요. 아들 민수의 카카오톡 메시지였죠. 아버지, 언제까지 그러고 계실 거예요? 나이도 있으신데 이제 그만 포기하고 돌아오세요. 여기서 유소년 클럽이라도 하시면 되잖아요. 박철수는 한숨을 내쉬며 휴대폰을 내려놓았어요. 민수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아직 꺼지지 않은 열정의 불씨가 남아있었어요. 영국행을 결심한 것은 여섯 개월 전 템파베이 라우디스 에프씨에서 일어난 일 때문이었어요. 젊은 브라질 코치 카를로스가 부임하면서 그는 사실상 해고 통보를 받았어요. 박 코치님, 죄송하지만 현대 축구는 이제 다른 시대예요. 박 코치님의 보수적이고 수비적인 전술은 너무 구식이에요. 팬들도 재미없어 해요. 구단주 해리스 회장의 차가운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삼 년 전 세상을 떠난 아내 은주의 사진 앞에서 소주를 마시며 생각했어요. 은주는 늘 그에게 말했었죠. 당신의 축구는 정말 아름다워요. 기본기를 중시하고 선수들을 하나로 만드는 그 능력. 언젠가는 세계가 알아줄 거예요. 그 말이 그를 영국으로 이끌었어요. 축구의 본고장에서 자신의 축구 철학이 정말로 통하지 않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어요. 지난 세 개월 동안 박철수는 매일 같은 루틴을 반복했어요. 아침 육 시에 일어나 낡은 노트북으로 구인 광고를 검색하고 이력서를 영어로 번역하고 지하철을 타고 런던 곳곳의 축구 클럽들을 찾아다녔죠. 처음에는 프리미어리그의 꿈을 품었지만 현실은 가혹했어요. 챔피언십도 리그원도 리그투도 모두 같은 반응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지하철역 휴지통 옆에 버려진 영국 신문. 더미를 뒤적이던 박철수의 눈에 한 장의 영국 지역신문이 들어왔어요. 브라이드포드 위클리라는 지역신문의 구석진 곳에 작은 구인 광고가 있었어요. 브리지포드 에프씨 이저미한 리그 감독 모집. 경험 있는 코치 환영. 브리지포드 에프씨라는 팀 이름도 처음 들어봤고 상상도 못한 오부 리그도 생소했어요. 급여는 주당 이백 파운드로 런던에서 생활하기도 빠듯한 수준이었지만 박철수에게는 마지막 희망의 끈이었어요. 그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번호를 적으며 중얼거렸어요. 혹시 이곳에서라도. 오십팔 세의 나이에 영국 땅에서 맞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지만 포기하기에는 아직 이른 것 같았어요. 축구에 대한 열정만큼은 여전히 뜨겁게 타오르고 있었거든요. 미스터 박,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마지막 희망을 걸고 연락드린 거예요. 일주일 후 브리지포드 에프씨 클럽하우스에서 조지 핸더슨 회장이 박철수를 맞이했어요. 육십 대 중반의 조지는 평생 이 마을에서 살아온 토박이로 은퇴한 초등학교 교장이었죠. 그의 얼굴에는 새로운 감독에 대한 기대와 불안이 동시에 어려 있었어요. 우리 팀이 지난 시즌에 어떤 성적이었는지 아시죠? 네, 최하위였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이십 팀 중 십칠 위. 승점 십이 점으로 강등을 겨우 면했어요. 사실 감독을 구한다는 광고를 낸 지 두 달이 됐는데 연락 온 사람이 박 씨가 처음이에요. 조지가 쓴웃음을 지으며 계속 말했어요. 박철수는 그제야 자신이 얼마나 절박한 상황에서 기회를 얻게 된 건지 깨달았어요. 브리지포드는 런던에서 기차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전형적인 영국 시골 마을이었어요. 빅토리언 시대의 붉은 벽돌 건물들이 메인 스트리트를 따라 늘어서 있었고 마을 중심가에는 십삼 세기에 지어진 성 마이클 교회의 첨탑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어요. 인구 만 오천 명의 작은 마을에서 사람들은 서로의 이름을 알고 지냈고 브리지포드 에프씨는 단순한 축구팀이 아니라 마을의 자부심 그 자체였어요. 여기가 우리 클럽하우스예요. 좀 낡긴 했지만 조지가 안내한 클럽하우스는 천구백육십 년대에 지어진 것으로 보였어요. 페인트가 벗겨진 외벽, 삐걱거리는 나무 바닥, 그리고 곳곳에 금이 간 샤워실 타일까지. 하지만 벽에는 클럽의 칠십오 년 역사가 담긴 흑백 사진들과 크고 작은 트로피들이 자랑스럽게 전시되어 있었어요. 이 트로피가 우리의 가장 큰 자랑이에요. 천구백팔십칠 년 하트퍼드셔 컵 우승 트로피죠. 그때가 우리 클럽의 전성기였어요. 조지의 눈에는 그리움이 어려 있었어요.
그는 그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며 박철수를 훈련장으로 안내했어요. 훈련장 상태는 더욱 열악했어요. 천연 잔디구장은 울퉁불퉁했고 삼월의 끝없는 비로 인해 곳곳이 진흙탕이 되어 있었어요. 골대는 녹이 슬어 있었고 조명탑 네 개 중 두 개만 작동하고 있었죠. 시설이 좀 부족해 보이시죠? 예산이 빠듯해서. 아니에요. 이런 환경에서도 좋은 축구를 할 수 있어요. 화려한 시설보다는 선수들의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거든요. 박철수의 대답에 조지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다음 날 첫 훈련일 스물다섯 명의 선수들이 모였어요. 대부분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의 남성들로 각자 다른 배경을 가지고 있었어요. 팀 주장 톰 브라운은 삼십 세의 목수로 건장한 체격의 리더십이 뛰어나 보였어요. 윙어 데이브 윌슨은 이십육 세 택시 기사로 빠른 발과 민첩성이 인상적이었죠. 미드필더 마이크 존슨은 이십팔 세로 마을 테스코 매장에서 일하는 성실한 청년이었어요. 여러분, 새로운 감독님을 소개할게요. 한국에서 오신 박철수 감독님이에요. 조지의 소개에 선수들이 박철수를 바라봤어요. 호기심 어린 눈빛도 있었지만 의구심을 감추지 않는 시선들도 많았어요. 안녕하세요, 박철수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축구를 하게 되었어요. 박철수가 인사를 하자 선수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감독님, 실례지만 영국 축구 경험이 있으세요? 톰 브라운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없어요. 하지만 축구는 어디서나 같은 언어를 사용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이 가진 잠재력을 믿어요. 하지만 여기는 한국과 달라요. 오부리그라고 해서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피지컬도 거칠고. 젊은 수비수 제임스가 끼어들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도전적인 뉘앙스가 있었어요. 맞아요. 저도 그걸 배우고 싶어요. 여러분이 저의 선생님이 될 거예요. 박철수의 겸손한 답변에 선수들의 표정이 조금씩 누그러졌어요. 첫 주 훈련은 쉽지 않았어요. 박철수는 화려한 전술보다는 기본기에 집중했어요. 정확한 패스, 첫 터치, 간단한 포지셔닝부터 차근차근 가르치기 시작했죠. 이게 뭐예요? 우리가 초보자도 아닌데 패스 연습만 계속. 데이브가 불평을 늘어놓자 다른 선수들도 동조했어요. 맞아요. 감독님, 우리는 경기에서 이기고 싶어요. 이런 기본 연습으로는. 하지만 박철수는 참을성 있게 설명했어요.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기초가 튼튼해야 하잖아요? 축구도 마찬가지예요. 기본기가 탄탄해야 좋은 팀워크가 나와요. 매일 새벽 육 시 박철수는 누구보다 먼저 훈련장에 나왔어요. 그는 각 선수의 특성을 노트에 꼼꼼히 기록했죠. 톰은 리더십이 뛰어나지만 체력이 부족하고, 데이브는 스피드는 빠르지만 판단력이 아쉽고, 마이크는 성실하지만 자신감이 부족하고, 하나하나 파악해가며 개별 지도 계획을 세웠어요.
이 주가 지나자 조금씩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선수들의 패스 정확도가 높아졌고 불필요한 볼 터치가 줄어들었죠. 무엇보다 팀워크가 조금씩 나아졌어요. 감독님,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톰 브라운이 처음으로 진심 어린 인정을 표했어요. 박철수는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이제 진짜 시작이었어요. 이건 믿을 수 없어요. 정말 감독님이 가르쳐준 대로 됐어요. 데이브 윌슨이 첫 골을 넣은 후 코너 플래그 쪽으로 달려가며 소리쳤어요. 브리지포드의 홈 개막전 밀턴 타운을 상대로 한 경기 전반 이십오 분의 일이었죠. 관중석에서는 팔백여 명의 마을 사람들이 열광적으로 환호했어요. 잘했다, 데이브. 바로 그거야. 박철수도 벤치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며 외쳤어요. 몇 주간 반복 연습한 짧은 패스 플레이가 마침내 실전에서 완벽하게 구현된 순간이었어요. 톰 브라운이 중앙에서 시작한 패스가 데이브, 마이크를 거쳐 다시 데이브에게 연결되었고, 데이브는 박철수가 강조한 대로 첫 터치로 방향을 바꿔 골키퍼를 따돌리고 골을 넣었어요. 박 감독님, 이게 바로 축구죠. 관중석에서 조지 핸더슨 회장이 감격에 겨워 소리쳤어요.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조직적인 플레이에 마을 사람들 모두가 흥분해 있었죠. 시즌 첫 다섯 경기에서 브리지포드는 삼 승 이 무라는 놀라운 성적을 기록했어요. 지난 시즌 최하위였던 팀이라고는 믿기 어려운 변화였죠. 감독님의 훈련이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경기 후 라커룸에서 톰 브라운이 진심으로 인정했어요. 처음에는 회의적이었던 그도 이제는 박철수의 방식을 완전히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우리는 더 잘할 수 있어요. 박철수는 겸손하게 답했지만 속으로는 기뻤어요. 그가 삼십 년간 쌓아온 축구 철학이 영국에서도 통한다는 확신이 서기 시작했거든요. 특히 박철수만의 세트피스 전술이 리그에서 화제가 되었어요. 네 번째 경기에서 보여준 창의적인 프리킥 전술은 상대팀을 완전히 당황시켰어요. 감독님, 이 전술은 어떻게 생각해내신 거예요? 미드필더 마이크 존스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그의 프리킥으로 결승골이 나온 직후였죠. 한국에서 배운 거예요. 상대방이 예상하지 못하는 각도에서 공격하는 거죠. 축구는 예측 불가능할 때 더 아름다워요. 박철수의 설명에 선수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즌 중반 브리지포드는 리그 삼 위까지 올라섰어요. 지역 신문 브리지포드 위클리의 스포츠 기자 사라 존슨이 박철수를 인터뷰하러 왔어요. 감독님, 이런 놀라운 변화의 비결이 뭔가요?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선수들을 믿고 기본에 충실할 뿐이에요. 축구는 열한 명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팀이 하는 거거든요. 하지만 세트피스 전술은 정말 혁신적이에요. 다른 팀들이 연구하기 시작했다는데요? 그럼 우리는 또 새로운 걸 준비하면 되죠. 축구는 항상 진화하는 거니까요. 박철수의 인터뷰 기사가 나간 후 다른 지역 신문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 온 마법사, 브리지포드를 살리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여러 매체에 실렸죠. 마을 사람들의 반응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 박철수가 메인 스트리트를 걸으면 사람들이 먼저 다가와 인사를 건넸어요.
박 감독님, 오늘 저녁에 킹스 헤드펍에서 맥주 한잔 어떠세요? 감독님 덕분에 우리 마을이 유명해졌어요. 펍 주인 빌 해리스는 아예 박철수를 위한 특별 테이블을 마련해 주었어요. 이 자리는 감독님 전용이에요. 언제든지 오세요. 어느 날 저녁 킹스 헤드펍에서 선수들과 함께 맥주를 마시며 박철수는 생각했어요. 오십팔 세에 영국에 와서 이런 따뜻한 환대를 받을 줄 몰랐어요. 화려한 프리미어리그는 아니었지만 여기에는 진정한 축구 사랑이 있었어요. 감독님, 우리 정말 우승할 수 있을까요? 젊은 수비수 빌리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함께라면 무엇이든 가능해요. 박철수의 확신에 찬 대답에 선수들의 눈이 반짝였어요. 이제 그들에게는 꿈이 생겼어요. 감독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힘들어요. 십일월 말 어느 추운 저녁 수비수 제임스 톰슨이 훈련 후 박철수에게 다가와 털어놓았어요. 그의 얼굴에는 피로가 역력했죠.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그는 겨울철 공사 증가로 매일 야근을 해야 했어요. 일하고 나서 훈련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몸이 따라주질 않네요. 박철수는 제임스의 어깨에 손을 올렸어요. 그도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제임스, 무리하지 마세요. 가족이 우선이에요. 우리가 방법을 찾아볼게요. 영국의 혹독한 겨울이 브리지포드를 강타했어요. 끝없는 비와 눈으로 훈련장은 진흙탕이 되었고 조명이 부족한 상황에서 저녁 훈련은 거의 불가능했어요. 마을 체육관을 대여하려 했지만 다른 스포츠 클럽들과 공유해야 해서 주 이 회만 사용할 수 있었죠. 감독님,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조지 핸더슨 회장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적응할 거예요. 훈련 방식을 바꿔볼게요. 박철수는 훈련 프로그램을 완전히 개편했어요. 체력 훈련보다는 전술적 이해도를 높이는 이론 교육을 늘렸고 각 선수의 개인 스케줄에 맞춘 맞춤형 계획을 세웠죠. 여러분, 매주 화요일 저녁에 킹스 헤드펍에서 만나요. 비공식적인 팀 미팅을 가져보죠. 박철수의 제안에 선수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첫 번 미팅은 어색했지만 점차 선수들이 마음을 열기 시작했어요. 감독님, 사실 저는 어릴 때 프로 선수가 꿈이었어요. 데이브 윌슨이 맥주를 마시며 고백했어요. 그럼 왜 포기했어요? 열아홉 살 때 무릎 부상이 심해서 의사가 축구를 그만두라고 했거든요. 그때 정말 절망했어요. 하지만 지금 다시 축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것만으로도 대단해요. 박철수의 위로에 데이브의 눈이 촉촉해졌어요. 마이크 존스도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저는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부담이 커요. 아내가 임신 중이거든요. 가끔 축구를 계속해도 되는 건지 고민돼요. 마이크, 당신이 축구를 통해 얻는 기쁨이 가족에게도 전해져요. 행복한 아버지가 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한편 리그 상황은 점점 치열해지고 있었어요.
이 위 팀 웨스트필드 유나이티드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두 명의 실력 있는 선수를 영입했고 브릿지포드와의 점수차는 삼 점으로 줄어들었어요. 감독님, 웨스트필드가 보강을 했다는데 걱정되지 않으세요? 톰 브라운이 우려를 표했어요. 걱정할 것 없어요. 우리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팀워크와 단합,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죠. 언론과 팬들의 기대도 부담이 되기 시작했어요. 매주 지역 신문들이 브릿지포드의 소식을 일면에 실었고 원정 경기에도 마을 사람들이 버스를 대절해서 응원을 왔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실수하면 어떡하죠? 젊은 수비수 빌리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빌리, 그 시선들이 부담이 아니라 힘이 되어야 해요. 마을 사람들이 우리를 응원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우리가 그들의 희망이기 때문이에요. 이월 초 박철수에게 개인적인 시련이 찾아왔어요. 한국에서 아들 민수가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연락이 온 거예요. 아버지, 큰 부상은 아니에요. 하지만 아버지가 오셨으면 좋겠어요. 민수의 목소리에는 불안함이 묻어 있었어요. 감독님, 가족이 우선이에요. 저희는 이해해요. 톰 브라운이 진심으로 말했어요. 다른 선수들도 고개를 끄덕였죠. 박철수는 밤새 고민했어요. 하지만 다음날 아침 그는 결정을 내렸어요. 민수야, 아빠는 여기 남을 거야. 이 아이들이 아빠를 필요로 해. 아버지, 지금 포기하면 평생 후회할 거예요. 저는 괜찮아요. 끝까지 해보세요. 민수의 격려에 박철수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아들이 이렇게 성장해 있다니 믿을 수 없었어요. 고마워, 민수야. 아빠가 꼭 우승하고 돌아갈게. 위기를 극복한 브릿지포드는 더욱 단단해졌어요. 이제 진짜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감독님, 웨스트필드는 정말 강해요. 특히 그들의 에이스 스트라이커 잭 테일러는 이번 시즌 리그 득점왕이에요. 삼월 초 웨스트필드전을 이 주 앞두고 톰 브라운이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박철수는 지난 두 주간 웨스트필드의 경기 영상 이십오 경기를 모두 분석하며 전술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톰, 그래서 우리가 더 철저히 준비하는 거예요. 강한 상대일수록 기회는 반드시 있어요. 박철수는 여섯 권의 노트에 빼곡히 기록한 분석 자료를 펼쳐 보이며 설명했어요. 웨스트필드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사이드 공격을 주로 사용해요. 특히 좌측 윙백 데이비드 로빈슨의 크로스가 위협적이죠. 하지만 중앙 수비는 상대적으로 약해요. 선수들은 박철수의 세밀한 분석에 감탄했어요. 매일 밤 전술회의를 열었고 웨스트필드와 비슷한 스타일의 팀을 상대로 연습 경기를 삼 차례나 진행했어요. 이번 경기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부담감을 갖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연습한 것만 보여주면 돼요. 박철수는 매일 이렇게 당부했어요. 경기 삼 일 전 예상치 못한 일이 터졌어요. 웨스트필드의 베테랑 감독 마이클 하리스가 지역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도발적인 발언을 한 거예요. 한국 감독의 행운이 이제 끝날 때가 됐죠. 브릿지포드의 성공은 그저 초보자의 운일 뿐이에요. 우리는 진짜 축구를 보여줄 겁니다.
이 기사를 본 브릿지포드 선수들은 화가 났어요. 감독님을 무시하는 거예요. 용서할 수 없어요. 톰 브라운이 분노하며 말했어요. 다른 선수들도 동조했죠. 하지만 박철수는 오히려 침착했어요. 여러분, 화내지 마세요. 상대방이 우리를 얕보는 건 좋은 일이에요. 그럼 우리가 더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실력으로 답하면 돼요. 삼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삼 시 운명의 경기가 시작되었어요. 브릿지포드의 홈구장인 메도우 파크에는 평소의 두 배가 넘는 이천오백 명의 관중이 몰렸어요. 임시 관람석까지 설치했지만 여전히 부족할 정도였죠. 파크, 파크, 파크. 관중들이 박철수의 이름을 외치며 열광적으로 응원했어요. 박철수는 벤치에서 일어나 손을 흔들어 인사했어요. 웨스트필드 팬들도 오백여 명이 원정을 왔어요. 그들 중 일부는 Go Home Korean 이라는 현수막을 들고 있었지만 브릿지포드 팬들의 응원 소리에 완전히 묻혔어요. 경기가 시작되자 웨스트필드가 예상대로 강한 압박을 가해왔어요. 전반 십오 분 박철수가 경계했던 데이비드 로빈슨의 크로스에서 잭 테일러가 헤딩으로 선제골을 넣었어요. 아! 관중석에서 탄식이 흘러나왔어요. 하지만 박철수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그는 벤치에서 일어나 선수들을 불러 모았어요. 괜찮아요. 계획대로 해요. 우리 축구를 하면 돼요. 아직 칠십오 분이 남았어요. 네, 감독님. 선수들이 힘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브릿지포드는 박철수가 강조한 짧은 패스와 끈질긴 압박으로 서서히 웨스트필드의 리듬을 깨뜨리기 시작했어요. 후반 이십 분 마침내 기회가 왔어요. 박철수가 몇 달간 준비한 특별한 코너킥 전술이 작동할 순간이었어요. 마이크, 기억해요. 짧게 패스한 후 데이브가 크로스. 네, 감독님. 마이크 존스가 코너킥을 짧게 패스했고 데이브 윌슨이 예상치 못한 각도에서 크로스를 올렸어요. 그 순간 센터백 조시 워커가 완벽한 타이밍으로 뛰어올라 헤딩으로 동점골을 터뜨렸어요. 골. 조시. 관중석이 완전히 폭발했어요. 이천오백 명의 팬들이 일제히 일어나 함성을 질렀고 선수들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환호했어요. Yes. 감독님의 전술이야. 선수들이 박철수를 향해 달려와 포옹했어요. 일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는 더욱 치열해졌어요. 구십 분이 지나도 추가골은 나오지 않았고 결국 연장전에 돌입했어요. 지금까지 잘해왔어요. 마지막 삼십 분만 더 힘내요. 우리가 더 강해요. 박철수의 격려에 선수들의 눈빛이 다시 한번 타올랐어요. 운명의 삼십 분이 시작되었어요. 연장전 전반 십 분 웨스트필드가 다시 한번 위험한 공격을 펼쳤어요. 하지만 브릿지포드의 수비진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특히 팀 주장 톰 브라운은 부상을 무릅쓰고 몸을 던져 상대의 슛을 막아냈어요. 톰, 괜찮아? 박철수가 걱정스럽게 소리쳤어요. 괜찮아요, 감독님. 계속할 수 있어요. 톰이 일어나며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웠어요. 그의 무릎에서는 피가 흘렀지만 포기할 생각은 없었어요.
연장 후반 오 분 마침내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박철수가 후반전에 투입한 십구 세 유소년 선수 빌리 스미스가 오른쪽 측면에서 완벽한 크로스를 올렸어요. 톰, 지금이야. 박철수가 벤치에서 일어나 소리쳤어요. 톰 브라운이 마지막 힘을 끌어모아 뛰어올랐어요. 공이 그의 이마에 정확히 맞았고 골키퍼의 손끝을 스치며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갔어요. 골. 톰. 그 순간 메도우 파크는 완전히 폭발했어요. 이천오백 명의 관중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고 선수들은 톰에게 달려가 부둥켜 안았어요. 감독님, 감독님. 선수들이 박철수를 향해 달려와 어깨에 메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우리가 정말 해냈어요. 데이브가 눈물을 흘리며 소리쳤어요. 남은 시간 동안 브리지포드는 필사적으로 수비했어요. 웨스트필드의 마지막 공격까지 막아낸 후 마침내 주심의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어요. 우승이다. 우승. 관중들이 경기장으로 쏟아져 나왔어요. 브리지포드 에프씨 창단 칠십오 년 만에 첫 리그 우승이 확정되는 역사적 순간이었어요. 박 감독님, 박 감독님. 마을 사람들이 박철수의 이름을 외치며 환호했어요. 조지 핸더슨 회장은 감격에 겨워 눈물을 흘렸어요. 감독님 정말 감사해요. 감독님이 아니었다면 이런 기적은 없었을 거예요. 톰 브라운이 박철수를 껴안으며 말했어요. 아니에요, 톰. 이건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든 기적이에요. 그날 밤 킹스 헤드펍에서 열린 우승 파티는 새벽까지 계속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모여 축하했고 선수들은 서로를 격려하며 기쁨을 나눴어요. 박 감독님, 벌써 몇몇 상위 리그 팀에서 러브콜이 오고 있어요. 조지 회장이 박철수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삼 부 리그, 심지어 이 부 리그 팀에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와 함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생각은 없으세요? 박철수는 전혀 고민하지 않았어요. 물론이에요, 조지. 이 선수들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이제 가족이에요. 선수들이 환호했어요. 정말요? 감독님이 계속 함께해 주실 거예요? 빌리가 기뻐하며 물었어요. 그럼요. 우리 모험은 이제 시작이에요. 다음 시즌 브리지포드 에프씨는 사 부 리그로 승격했어요. 더 강한 상대들과 경쟁해야 했지만 박철수와 선수들은 자신만만했어요. 며칠 후 미국 축구협회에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박 감독님을 영국 스카우트로 임명하고 싶습니다. 조건도 좋고. 하지만 박철수의 답은 명확했어요. 감사하지만 지금은 브리지포드에서 행복해요. 이 아이들과 함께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제 꿈이에요. 그날 저녁 박철수는 마을을 산책하며 생각했어요. 오십팔 세에 시작한 영국에서의 도전이 이렇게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줄 누가 알았을까요? 메인 스트리트를 걸으며 그는 혼잣말했어요. 은주야, 당신 말이 맞았어. 내 축구가 정말 세상에 통했네. 하늘의 별들이 그를 따스하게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비록 오부리그였지만 여기에는 진정한 축구의 기쁨과 사랑이 있었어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어요. 내일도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박철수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집으로 향했어요. 새로운 도전을 향한 꿈을 품고서요.